얘가 안에 풀어지는 거를.
예. 아이고, 풀어졌네, 이제.
자, 이제 다 됐어요.
예.
자, 가.
오, 이쪽으로, 이쪽으로. 자, 산으로 가, 산으로. 이게 이제 힘이, 힘이 없어서 못 가지요. 산으로. 어이구, 힘 다 빠졌다.
<laughs> 아이고, 이쁘네.
힘 다 빠졌다. 가자. 아이고, 이쁘다. 이야, 얼른 집에 가자. 저 산으로. 산으로 가야지, 산으로.
아이고. <laughs>
탈출, 탈출 성공했어.
어.
<laughs> 자, 집에 가자.
<laughs>
산으로 가자, 산으로.
가, 이제. 얼른 가.
응, 가자, 잘로.
이러다 덤빌 수도 있어요.
산으로 가자. 잘로. 힘, 힘 없어서 그래, 힘 없어서. 어이구, 근데 몇 시간 동안 고생했지. 어, 산으로 가자. 좀 떨어져 있어야 갈 것 같은데.
네, 아니요.
자, 산으로 가자. 산에 가자. 자, 여기는 청풍호 수상태양광 변전소가 있는, 어, 변전소 바로 옆입니다. 자, 노루를 구출해서, 어, 지금 이제 나와 있는 상태인데, 어, 지금 너무 힘들어서, 어, 길에 지금 쉬고 있습니다. 기력을 회복해서, 어, 산으로, 어, 가기를 기원합니다. 자, 얼른 가자.
이제 뺐어요.
<laughs>
가자. 가자, 얼른.
오,
이렇게 덤빈다니까, 이게.
박네. 야, 구출해줬더니 지금 막 바, 받아버립니다. 자, 집에 가자. 안되겠다. 자, 강제로 산으로 보내겠습니다. 자, 여기는 제천시 유해 조수팀에서, 어, 비가 오는 날씨인데, 어, 오늘 구출에, 어, 성공을 했고, 구출해줬더니.